갈대들의 바람나기. 양영길. 아직도 가끔 우박이 떨어지는 봄날, 이제 막 자라기 시작한 갈대들이 바람나기를 기다리며 해묵은 갈대 사이에 끼어 눈치를 본다. 그래도 뒷구멍에서 솔솔 바람을 피우며 목소리 가다듬고 준비 운동이 한창이다.
바람이 나기 시작하자 갈대들이 저마다 소리를 낸다. 사람들은 아무리 소리쳐도 들어주지 않았다. 바람이 멎자 군중 속의 고독처럼 갈대는 풀잎처럼 조용했다. 또다시 바람이 나기 시작하자 갈대는 더 큰 바람을 향하여 목소리를 높였다.
바람 소리보다 더 된 목소리가 침묵하는 다수가 제 할 일에 열심인 넓은 갈대밭을 향하여 춤 사이와 허리 굽혀 절하기에 여념없이 발 없는 말 천리 간다는 바람 안고 웃는 얼굴 큰 깃발 여기저기 펄럭거리게 걸어놓고 축제처럼 웃음소리 자자했다.
어디선가 구린내가 나기 시작했다. 갈대밭을 들쑤셔 시끄러움이 밤안개처럼 덮쳤다. 날이 어두웠다 밝아지는 사이 하룻밤에 만리장성 쌓듯 잠깐 시간이 흐른 뒤 역풍이 한바탕 휘돌고 갔다. 웃는 얼굴 깃발이 파김치가 되었다. 우박 맞은 배추밭처럼 사 년마다 한 번씩 갈대들의 바람나기는.